북한 전쟁 발생 전 빠르게 준비해야 할 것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
밀리언이슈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첫 번째, 물. 물이 없으면 사람이 삼 일 이상 생존하기 어렵습니다. 전쟁 발생 시 정전이 발생되고 수돗물이 빠른 시간에 끊기니 신속하게 대비해야 합니다. 집에 욕조가 있다면 전쟁 발발 즉시 물을 채우세요. 한국 가정에 있는 욕조는 평균 이백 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가능하면 많은 곳에 물을 담으세요. 김장봉투도 가능하고 양동이, 김장대야, 아이스박스 등 물을 담을 수 있는 것이면 다 좋습니다. 그것도 없다면 아파트 분리수거함에서 페트병을 확보하세요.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백 개만 확보되어도 백오십 리터의 물로 수개월 생존이 가능합니다. 락스 또는 정수알약도 미리 구비해놓아 세균 번식을 막도록 합니다. 두 번째, 건빵과 초콜릿. 킬로그램 대용량 건빵 포대를 준비하세요. 조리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전기, 가스, 수도 공급이 중단된 상황에서도 바로 섭취가 가능합니다. 또한 칼로리가 백 그램당 사백삼십 칼로리로 십 킬로그램면 만 그램 총 사만 삼천 칼로리, 하루 천 칼로리로 버틸 시 사십삼 일이나 생존이 가능합니다. 건빵을 만들 때는 여러 번 구워 수분을 최대한 제거합니다. 때문에 부패 염려 없이도 장기 보존이 가능합니다. 보통 개봉하지 않은 건빵은 삼 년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. 저체온으로 인해 급박한 상황이 올 때 초콜릿을 먹으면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되어 최악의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저체온증이 시작되면 빠르게 신체 능력이 저하되어 악화됩니다. 겨울을 난방장치 없이 버티려면 초콜릿은 필수입니다. 세 번째, 휴대용 단파라디오와 에이에이 건전지. 비상 상황이 발생되면 전기뿐 아니라 와이파이, 모바일 데이터, 전화 등 모든 통신수단은 가장 먼저 차단될 것입니다. 장벽이 없는 단파라디오는 해외 방송을 듣고 전쟁 상황에 대한 판단을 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에이에이 건전지는 미리 넉넉히 구매해 두도록 합니다. 그 외에도 응급약, 방독면, 침낭, 핫팩, 전자시계, 여권, 나침반, 대한민국 지도, 호루라기, 목장갑, 라이터, 성냥, 손전등, 휴지용품도 미리 준비해두세요.